안녕하세요. 소녀감성 아줌마입니다. 이번 영상은 진짜 진짜 뉴비다. 2모의 기적은 참여하고 싶은데 설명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너무 복잡하다 라고 하는 분을 위해 필요한 자료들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이미 모빅 전송을 해봤고 개인키 관리는 할 수 있다 하시면 굳이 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2모의 기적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 모빅 2개를 매수하고 특정 조건이 맞으면 5번에 걸쳐 2배수씩 키워주는 airdrop 이벤트입니다. 나는 2개를 샀는데 끝까지 완주하면 64개를 가질 수 있는 멋진 기회입니다. 모빅이 뭔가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 들어보셨죠? 모빅은 내년이면 4살이 되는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나이가 제법 있는 코인입니다. 엘뱅크나 코인마켓캡에서 BNB라는 ticker를 입력하시면 관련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2배씩 되는 조건은요? 정해진 가격 상승 조건이 있습니다. 1000달러 아래에서 매수하신 모빅은 1000달러가 넘으면 2배, 이후 700달러 상승마다 2배입니다. 한번 최고점을 찍었다고 조건 충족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자세한 airdrop 조건은 이후 공지사항을 확인하세요. 언제든지 팔 수 있나요? 네, 본인 소유이므로 언제든 팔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팔면 airdrop 자격은 박탈됩니다. 그럼 2배로 airdrop된 모빅은 언제 주나요? 두 번째 airdrop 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2개가 4개가 되는 게 한 번, 8개가 되는 게 두 번째입니다. 일부를 찾을 수는 없고 청구 시 한 번에 지급이 됩니다. 반드시 계좌 개설한 본인이 신분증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엘뱅크는 암호화폐 거래소라서 원화나 달러를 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빗썸에서 원화로 테더를 사고 그걸 엘뱅크로 전송한 후 모빅 2개를 사세요. 그리고 신청한 계좌에 2개를 보내셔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오테버스에서 지갑, 그러니까 계좌예요. 신청을 먼저 하시고 엘뱅크에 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빗썸에 가입하시고 빗썸에서 테더를 산 다음에 엘뱅크로 전송해요. 그리고 엘뱅크에서 모빅을 매수하신 다음에 지정 주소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오테버스에서 지갑을 받아서 써도 되고요. 내 지갑을 등록하겠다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지갑은 청구 시까지 잘 보관하셔야겠죠. 내 코인이 들어있으니까요. 순서대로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공지는 유튜브 채널 오태버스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게시물에서 각종 공지를 볼 수 있고요. 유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태민 작가님의 라방에 참여할 수 있어요. 공지를 확인해서 유료 주소를 개설하시고 모빅을 매수해서 이 주소로 넣으시는 거예요. 정확한 일시와 방법은 오태버스 게시물을 확인하세요. 저는 할 줄 모르는데요. 죄송하지만 그러면 방법이 없습니다. 암호화폐 거래는 온전히 본인의 책임입니다. 아무도 내 자산을 지켜주지 않고 한번 실수하면 다시는 찾을 수 없습니다. 꼭 필요한 부분 알려드릴 테니 직접 확인하고 연습하세요. 주소 체계입니다. 공개 주소와 개인키를 아셔야 합니다. 공개 주소는 은행의 계좌번호 같은 거예요. 돈을 송금 받으려면 계좌번호를 알려주듯 코인을 받으려면 공개 주소를 알려줘야 해요. 개인키는 계좌번호와 비밀번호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키를 알면 내 코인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절대로 타인에게 노출하면 안 돼요. 이런 공개 주소와 개인키가 보관되는 곳이 지갑입니다. 통장 같은 거예요. 은행의 통장은 잃어버려도 재발급이 되지만 암호화폐 지갑은 개인키를 보관하지 않은 채 잃어버리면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지갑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종이 지갑, 핸드폰 속에 있는 앱 지갑, 거래소에서 관리하는 거래소 지갑 등이 있어요. 종이 지갑은 이렇게 생겼어요. 디자인은 다양하지만 구조는 같습니다. QR로 공개되어 있는 공개 주소와 금박에 가려진 개인키예요. 이 금박을 벗기고 노출하면 내 코인 털어가라는 말이 됩니다. 털어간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개인키를 노출한 사람의 책임입니다. 핸드폰 지갑 앱을 켜면 앱 지갑을 볼 수 있어요. 받기를 눌러 나오는 이 주소가 공개 주소예요. 엘뱅크 같은 거래소에도 내 자산을 담은 지갑이 있어요. 엘뱅크의 내 계좌로 코인을 받으려면 이 주소를 알려줘야 해요. 이렇게만 하니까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필요한 자료들을 QR코드로 모아 놓았습니다. 앞에서 보신 그림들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엘뱅크 가입 및 인증 방법을 설명한 영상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제일 어려워하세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빗썸에서 엘뱅크로 테더를 전송하고 엘뱅크에서 그 테더로 모빅을 매수하는 방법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테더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먼저 엘뱅크의 공개 주소, 즉 내 계좌를 찾아야겠죠. 그 주소로 받은 테더로 엘뱅크에서 모빅을 매수할 수 있어요. 다음은 엘뱅크에서 지갑으로 모빅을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갑의 공개 주소, 즉 계좌를 알아야 전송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갑 앱을 사용하실 수 있어야 해요.
종이 지갑과 지갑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는 영상입니다. 모빅과 모빅 연습용 코인인 모테, LTM은 모두 유사한 방식입니다. 하나만 연습하셔도 다 아실 수 있으니 우선 모테로 충분히 연습해 보세요. Crypto 안전교육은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 꼭 숙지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모빅 회관을 방문하실 때의 수칙도 정리했습니다. 기타 모빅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이곳에서 뉴비 자료를 보실 수 있어요. 천천히 공부하시고 행복한 모빅 라이프 되세요. 감사합니다.